제이영 사교댄스 신자영입니다.
제자 이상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 영상은 옆에 있는 상호 씨를 제가 직접 지도하면서 올리는 영상인데요. 참고해 주세요. 자, 오늘은 부르스에서 walking reverse turn을 하겠습니다. 일단 스텝 한번 보시죠. Walking reverse turn 남자 스텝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Walking reverse turn 여자 스텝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이게 로타리 크로스하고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할게요. 잠깐 비켜주세요. 자, 여기서 로타리 크로스는 이렇게 해서 힐, 이렇게 볼 밸런스와 힐 밸런스를 사용해서 이게 대각으로 들어갈 건데요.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정면으로 들어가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쓰는 거예요. 자, 근데 오늘은 reverse turn을 하기 위해서 하나, 둘, 셋 하고 대각을 향할 거예요. 그러면 대각으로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reverse turn이 나올 건데 walking reverse turn인데요. 자, 요때 발이 우리가 발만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이쪽을 조금 이렇게 여성 쪽으로 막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막아주시는데, 어, 여기서 문제는 얘를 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막는 거지 얘까지 막으면 여자가 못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여자를 못 나오게 하지만 나는 폼으로 멋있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미 이 몸이 가 있으니까 다리를 약간 이렇게 놓으시면서, 자, 왼, 이게 왼쪽이죠. 왼쪽 밸런스에서 센터 밸런스 중앙으로 오면서 다 가기 전에 이미 어, 크로스를 시작하려고 그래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워크, 이게, 이게 이제 아웃사이드를 하러 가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허벅지를 부딪히는과 동시에 아웃사이드를 해야 되는데요. 그때 다시 이게 붙여서 나오자마자 센터 밸런스로 해서 이렇게 나오셔야 우리가 여성을 반대로 보내주는 거예요. 뒤로 보내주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같이 갔는데 뒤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와 인사이드로 교체를 하면서 우리가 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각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일단 손을 주시고요. 음, 자, 컨택을 해주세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우리가 포스트를 잘 만들면서 하시면, 공부를 하시면 나중에 또 이렇게 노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안녕!